수장님의 기본적인 인지 체계와 인식 사고방식의 어떤 프레임이 어떤 건가. 그래서 과거에 어떤 발언을 했느냐. 그게 중요한 거죠. 그게.
의석수가 백일곱 석이거든요. 근데 백일곱 석이 언제 완성됐냐?
네.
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에 완성된 거예요.
음.
당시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권력의 정점에 있었고 당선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른바 뭐 친윤 정치인이었을 겁니다.
음.
아마 굳이 분류를 한다면 저도 그때는 친윤이었을 거예요. 그러나 이후에 한 일 년 정도가 가, 그 분화하면서 이렇게 계파가 좀 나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잘못된 정치 행위, 특히 뭐 계엄과 관련해서는 강도 높게 비판하는 사람들도 많았죠.
음.
송언석 원내대표는 사실 본인이 얘기하잖아요. 자기는 계파 없다고.
음.
계파색이 그러니까 과거 원내 지도부를 구성했던 분들만큼 강한 분은 아니에요.
음.
그리고 이번에 세 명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어, 세 명이 나오면서 혹시 결선 투표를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.
음.
근데 결선 투표를 가든 안 가든 송언석 의원이 될 거라고는 예상을 했어요.
음.
왜냐하면 의석수 구분 전체가 그렇습니다. 피케이가 서른세 석이고 티케이가 스물다섯 석, 어, 수도권이 한 이십 석 정도 되고 강원 충청이 한 열 석 정도 돼요.
음.
나머지는 비례대표고. 그리고 어, 뭐 전반적인 그 당내 정서를 고려한다면 어, 송언석 의원이 많이 앞서간다고 생각했었어요. 그러나 이제 송언석 의원이 어제 원내대표 되고 공언한 것처럼 반성과 쇄신하겠다고 했으니까 과거 이제 국민들이 기억하는 친윤 뭐 이런 모습과는 이제 절연하는 상황이 연출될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
음.
저 현장에서 말린 사람이 저잖아요. 지금 그날이 사월 칠일 사칠 재보궐 발표하는 날이에요. 사월 칠일이에요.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에 김종인 위원장, 오세훈 후보, 송언석 비서실장 세 분이 이제 방송 이제 개표니까 앞에 막 티비 쫙 있고 기자들 쫙 앞에 있고 그 자리에 이제 와서 앉아야 되잖아요.
네. 그쵸.
근데 이제 원래 안 부른 두 분이 거기로 온 거야. 그러니까 자리가 모자라는 거예요.
음.
한 분 말도 안 되는 분이 딱 해서 한 자리 빼, 빠지고 그 나가라고 할 수는 없고 다 전직 의원분들이에요.
아 그렇죠. 왔는데.
또 한 분이 또 쓱 들어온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송언석 비서실장 자리가 원래 있었는데 하나 밀린 것까지는 어떻게 커버했는데 하나가 더 밀리니까 에이 그러고 일어나신 거예요.
음.
그래서 제 옆에 서 계셔서 제가 아이, 좀 있으면 뭐.
네.
근데 기분이 나쁘죠. 그 상태에서 이제 당직자에게 이거 자리 어떻게 했냐 하는 과정에서 약간 말이 오가는 과정에서 좀 그런 게 있었어요.
기분은 나쁠 수 있지만. 음.
그러니까 이제 저쪽으로 와서 이제 옥신각신 하다가 약간 분위기가 그리고 이제 서로 당직자분들도 그 자기 일이니까 또 할 수 있는 말이 있고 하는 과정 좀, 아, 이거, 이게 업이 된다 해서 제가 이렇게 아유, 이건 하지 마시고 했는데 <laughs>
음. <laughs>
발이 나가는 건 제가 생각을 못 해가지고
아, 그랬구나.
그래가지고 제가 더 잘했으면 저런 일이 없었죠. 물론 이제 말씀하신 부분 그렇게 뭐 보실 수도 있는데
아,
수장님의 기본적인 인지 체계와 인식 사고방식의 어떤 프레임이 어떤 건가. 그래서 과거에 어떤 발언을 했느냐. 그게 중요한 거죠. 그게 현재의 어떤 정보원장이라고 하는 분을 만든 그 과거니까. 그래서 말씀.
하지 마시고 했는데 <laughs> 발이 나가는 건 제가 생각을 못 해가지고.